고정흥 이끼가 날아오르기 시작하자 사람들은 더 헬기에 대한 매력을 느끼기 시작하게 된 겁니다. 왜냐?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비행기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음. 이런 매력적인 아이디어에 사람들이 매료가 되는 거죠.
네.
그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 앞서 언급한 알포 헬기를 가지고 이 태평양 전선, 특히 버마, 그러니까 오늘날의 미얀마죠. 인명구조용으로 아주 많이 썼는데요.
이 차 세계대전 때 가다가 죽는 이 퍼센트지를 사 점 오 퍼센트로 보면 헬기가 투입된 한국전쟁에서는 그 치수가 이 점 오 퍼센트로
와.
우와.
획기적으로 줄어들게 된 거죠.
아, 나는 이 전쟁이 좀 헬리콥터의 활약상으로서는 기억이 난다. 뭐 이런 전쟁이 있어요?
알제리 전쟁이 아무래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
그렇죠.
알제리 전쟁이요?
빼놓을 수 없죠.
많은 제약이 있었던 이 헬기, 예전에는 생각은 있었으나 만들지도 못했는데 수송이라든지 아니면 부상자를 옮기는 아주 대단한 활약을 벌이고 있습니다.